안녕하세요. 박가이버입니다. 오늘은 제주시 애월읍 고내리에 있는 아, 펜션 정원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제가 관리하는 곳입니다. 아, 바로 길 건너가 바다니까 바다 한번 보시고 가시죠. 잠깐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펜션 정원입니다. 아, 이 꽃은 어, 꽃이 피었어도 지금 잘라서 심어도 아주 잘 삽니다. 그 뭐 이십오 일 전에 심은 거는 벌써 뿌리가 내렸더군요. 이 자르는 모습입니다. 뭐 원체 많아갖고 중간중간 잘라내도 표시도 안 납니다. 그 많은 분들이 이 가자니아가 일 년만 살고 죽는 거로 알고 있습니다. 어, 제주도에서는 꽃도 언제 피는지 말할 수가 없습니다. 뭐 이월 달에도 피고 뭐 삼, 사, 오, 육 뭐 수시로 핍니다. 이게 뭐 언제 핀다고는 <laughs> 말씀 못 드리겠는데요. 수시로 피니까요. 제주도에 오시면 길가에 흔하게 보-, 보실 수 있는 게 이 꽃입니다. 그렇다고 흔하다고 뭐 모양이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. 참 이쁜 꽃입니다. 아주 예뻐요. 이렇게 흙에 묻힐 꽃을 다듬어서 심기만 하면 거의 다 삽니다. 뭐 꽃이 펴도 잘 삽니다. 우측에 보이는 것이 심은 지 한 이십오 일 됐습니다. 벌써 뿌리가 다 내렸습니다. 꽃몽오리도 보이시죠? 꽃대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심으면 며칠 그냥 몸살 앓다가 금방 또 활짝 웃어줍니다. 이 가자니아 꽃은 물밖에 준 것이 없는데 주인한테 아주 충성을 잘합니다. 금방 활짝 웃어줍니다. 아주 아름다운 꽃이고 매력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. 이렇게 심어놓고 올 한 해만 지나면 아주 풍성하고 아름다운 꽃단지가 될 것입니다. 아주 매력 있는 꽃입니다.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. 주변 정리를 하고 정원 조경은 그 꽃 앞에 돌이 함께 있어야지 좀 어울립니다. 예, 나중에 이게 자리 잡고서 활짝 폈을 때는 아마 더 아름다울 것입니다. 어디 가나 특별히 예쁜 꽃은 대우를 해줍니다. 돌 앞에는 특별히 예쁜 꽃을 심겠습니다. 여러분은 이쁜 꽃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. 이쁜 꽃에는 가시도 많다는 걸 아셔야 합니다. 뭐 나중에 자리 잡고 나면 특별히 예쁜 꽃도 없습니다. 다 이쁩니다. 얘는 가시도 없네요. 이제 며칠 몸살을 앓고 한 두 달 후면은 완전히 자리 잡을 겁니다. 거의 다 돼가고 있습니다. 활짝 피면 참 이쁠 겁니다. 여기저기 돌아다니는 소라 껍질 가지고 밍믹한 자리를 좀 보강해 봅니다. 이건 다육이와 달리 물을 심고 바로 줍니다. 나중에 활짝 핀 모습을 상상하면서 이만 끝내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